이런 시부랄 공식 한글도 안 내주면서 대체 DLC는 왜 미리 주는 겁니까? 얼굴이 똑같이 생긴 사단장들을 키우는 재미도 있을지도 모르죠. 무솔리니의 공격은 프랑스의 산악사단에 맡깁니다. 이거 색깔부터 국기와 지도자까지 너무 간지 나는 거 아닙니까? 흥
아니, 이 자식아 미친놈 아니야?
어째서 희상병이 지도를 보고 가버렸는지, 이탈리아가 어째서 이렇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그 과정을 다 함께 지켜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희상병입니다. 오늘은 패독사의 후원을 받아 새롭게 나온 DLC와 새롭게 바뀐 이탈리아를 먼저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와 DLC로 인한 추가 변경점을 설명드리자면, 먼저 협상이 개편되었으며 비행기 디자인, 사단장 및 유닛 메달, 금수 조치를 비롯해 기존에 부실했던 이탈리아 중점이 대폭으로 개편되고 에티오피아와 스위스의 중점도 새롭게 추가됩니다. 그 밖에도 소소한 변경점이 있으나 넘어가고, 게다가 이번에 새롭게 바뀐 이탈리아는 갈 수 있는 루트도 굉장히 많아져 버렸습니다. 굉장히 많긴 한데 시부랄 번역이 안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군요. 하지만 대충 유추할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저는 사회주의 이탈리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가 새롭게 바뀌었으니 이탈리아의 혁명을 일으켜줘야 하는 게 당연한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시작해봅시다. 에티오피아는 다행히 어느 때와 같이 평범하게 밀 수 있는 것 같습니다만 무언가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대충 보아서는 여기서 이탈리아의 중점을 선택하는 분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회주의 루트로 갈 생각이니 어느 쪽이 사회주의로 가는지 확인해보고 선택했죠. 에티오피아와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에티오피아 이 새끼 어째서 연합국에 가입해버리는 겁니까? 그래서 협정이 뜨지 않는 상태로 유지될 수밖에 없군요. 한글화가 되어 있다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시부랄 공식 한글도 안 내주면서 대체 DLC는 왜 미리 주는 겁니까? 물론 여전히 사랑합니다. 패러독스. 공산주의 지지율을 올려주는 빨갱이를 고용하고 기다리다 보니 어느새 이탈리아 내전을 할 수 있는 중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의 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내전이 왠지 개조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군요. 하지만 우려와 달리 내전을 끝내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탈리아를 사회주의 국가로 만드는 작업은 무척이나 순조롭군요. 그럼 이제 이 사회주의 이탈리아의 지도자를 뽑아야 하는 것 같군요. 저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지만 빨갱이 새끼들은 아무나 골라줍시다. 정치력 10%와 안정도를 올려준다니 마음에 드는군요. 게다가 이름이 한글화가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플러스 요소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전쟁 지지도는 넘쳐나고 있으니 페널티에 큰 의미도 없지요. 중점을 찍다가 보면 새빨갛게 흥분해버린 빨간맛 이탈리아를 볼 수 있게 되었군요. 혁명의 성공에 빨간맛 이탈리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세상을 더럽히는 파시스트 놈들을 지구상에서 지워버리는 일이 남았군요. 빨갱이 이탈리아가 되면서 이탈리아 휘하에 있던 식민지들도 괴뢰국으로 해방되었으나 어쩐지 빨간맛 에티오피아는 주종국인 우리와 달리 다른 세력에 속해 있습니다. 실로 괘씸하군요. 공군을 만지는데 시부랄 내가 만드는 게 전투기인지 근접기인지 전혀 감이 안 잡히는군요. 독일과 전쟁은 독일이 산맥의 무지성으로 공격해오고 있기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탈리아에게는 방어가 뛰어난 장군과 참모도 있기에 더욱 효과적이지요. 방어를 성공적으로 하고 때를 노리고 북상해 역으로 파시스트 놈들을 없애주려고 있는 길입니다. 이탈리아 보병 성능 확실하군요. 게다가 이 지구에서는 독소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기에 이번 전쟁에서는 이탈리아가 소련의 몫을 해줘야겠군요. 무능한 총통이 지휘하는 독일군의 젊은 장병들은 몰살당하기 시작했고 이제 독일 본토마저 위협받게 되었군요. 하지만 협력 정부를 박아뒀기에 베를린까지 도달할 필요 없이 독일은 항복해버리고 마는군요. 이거 게임이 너무 짧게 끝났으니 이번에는 파시스트 이탈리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엔 에티오피아를 좀 빨리 끝냈더니 에티오피아가 아까처럼 연합국에 가입하는 일 없이 순순히 항복해 협정이 시작되었군요. 이번엔 무솔리니 루트로 하는데 이 루트에서는 무능한 주체를 육성시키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이 똑같이 생긴 사단장들을 키우는 재미도 있을지도 모르죠. 유고슬라비아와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유고를 공격하자 체코와 루마니아가 유고를 도와주기 시작했죠. 유고 따위는 그냥 자동으로 밀어도 충분히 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루마니아를 먹는 데는 약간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게다가 루마니아는 산악지형을 바탕으로 방어하고 있기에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니 후퇴선을 깔아 기세등등해진 놈들을 집 바깥으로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루마니아 놈들 산을 버리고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내려왔습니다. 그럼 이제 루마니아의 예민한 부분을 찔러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깊게 들어온 루마니아군은 결국 후방을 잃고 포위당하고 말았군요. 이런 것들이 감히 로마인의 이름을 사칭하다니 어이가 없군요. 체코도 비슷하게 먹으면 되지만 독일을 참전시켜서 빨리 끝내보도록 합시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 체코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랐군요. 이번에 새롭게 바뀐 협정은 경매식으로 바뀌었기에 예쁜 판도를 만들기가 좀 더 쉬워졌죠. 오, 오오오오 끔찍한 판도염을 만들었군요. 무솔리니 이 새끼 감히 판도를 이렇게 만들다니. 다음에는 두체를 죽이는 루트를 해야겠군요. 아무래도 한글화가 안 되어 있어서 적응이 안 된 모양입니다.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함으로써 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탈리아도 정식으로 참전하기 전에 해군을 먼저 독일로 보내주기로 했습니다. 훗날 독일로 향한 이탈리아 해군이 큰 역할을 해줄 테지요. 독일이 프랑스를 먹기 전에 그럼 이제 이탈리아도 프랑스의 선전포고에 전쟁에 참전해봅시다. 하지만 무솔리니의 공격은 프랑스의 산악사단에 막힙니다. 이탈리아는 진전을 못 내고 있지만 독일이 프랑스를 역사대로 항복시켜 주었군요. 프랑스 전선에서는 활약을 못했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독일도 넘지 못한 적인 영국이 남아있습니다. 이탈리아군은 독일을 대신해 제해권을 잡고 바다 사자작전을 펼칠 것입니다. 지브롤터를 거칠 것 없이 독일에 주둔한 이탈리아 해군은 제해권을 잡고 이탈리아군은 영국을 향한 상륙작전을 실행합니다. 영국 땅을 무사히 밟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럼 이제 발빠르게 움직여서 후속 병력이 올 항구를 장악해 이 영국 전역을 장악해봅시다. 후속 병력까지 무사히 들어오고 이탈리아군은 어렵지 않게 브리튼 섬을 점령하기 시작하는군요. 적어도 무솔리니가 프랑스 전선에서 겪은 굴욕을 이렇게 만회하는군요. 독일도 해내지 못한 위협입니다. 이대로 쭉 미는가 싶더니 여기서부터는 좀 막히는 기분이군요. 제공권도 다시 잡고 밀어보겠습니다. 꽤 먹은 것 같은데 영국놈 항복을 눈앞에 두고 은근 끈질기게 버티는군요. 물론 그래봤자입니다. 영국은 무솔리니의 공격에 항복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이제 정당한 이탈리아의 영토를 영국에게서 되찾을 텐데 그 전에 대영제국의 함대를 전부 강탈해주기로 합시다. 오, 이런 시부랄 무솔리니 이 새끼가 또다시 반도 테러를 일삼았군요. 영국이 두 개로 나뉘어진 건 물론 처칠이 여전히 연합국의 지도자이자 총리로 있는 끔찍한 일이 일어났군요. 영국도 프랑스도 독일에게 빼앗긴 것 같지만 그것은 애초부터 관심 바깥이며 막강한 영국의 대함대들을 전부 빼줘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상전에서는 이탈리아를 이길 나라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 비시 프랑스를 침공하고 이탈리아의 정당한 영토를 되찾아내는데 주력해봅시다. 하지만 그 전에 동아프리카의 이탈리아의 국가판무관부를 만들 수 있군요. 이거 색깔부터 국기와 지도자까지 너무 간지나는 거 아닙니까? 비시 프랑스를 모두 조진 것 같은데 항복을 안 하는군요 라고 생각했는데 알제리를 먹지 않아서 항복도가 덜 찼군요. 이 새끼 이거 알제리를 프랑스의 본토로 여기고 있군요. 결국 알제리도 조져주고 프랑스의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하지만 아직입니다. 이탈리아의 신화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비시 프랑스를 항복시키고 이들에게서도 시부아를 비롯한 이탈리아의 정당한 영토와 해군을 뺏어주도록 합시다.
어쩌다 보니 프랑스를 두 개로 만들어 버렸군요. 하나는 프랑스국이고 하나는 비시 프랑스인데 정작 비시 프랑스한테 기시가 없다는 게 코미디인 것 같습니다. 그 후에는 그리스까지 침공하고 이러한 중점을 찍어주다 보면 흥귀 이렇게 변해버리는 이탈리아를 보고 있자니 가지 않을 수가 없군요. 게다가 변해버린 이탈리아의 국기를 보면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게다가 적군에 들어가는 영토들은 이탈리아의 핵심지로 변해버리기에 감성과 효율 둘 다 챙길 수 있지요. 그럼 이제 이번 DLC의 이름이자 이탈리아의 마지막 중점을 찍고 게임을 끝내봅시다. 이걸 찍고 나면 이탈리아도 두 채를 위한 카미카제 특공대를 만들 수 있게 되는군요. 이 이탈리아의 모습만 봐도 이번 DLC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히 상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